아이고 형님도 오랜만입니다. 백기사입니다. 오늘 그냥 오랜만에 영상 올릴 겸 대장전 돌렸습니다. 소리가 너무 크네. 이거 잘 이길 수 있을지 모르겠는데 배마, 기공, 인파? 기공까지 잡아볼게요. 어떻게. 배마는 좀 힘들 것 같고 맵이 너무 안 좋아. 오케이. 아, 나 눌렀는데 S? 아, 실수했다 이거. 이런 쓰레기 같은 거 맞아버렸네. 아, 끝났다. 아, 처음 너무 이상한 거 맞았다. 아씨. 나이스, 이긴 거 같은데 이거? 나이스, 이겼다. 왔다, 빡세다. 아, 너무 안 좋게 시작해서 와, 너무 못했다. 간신히 이겼네 이걸. 아, 이거 내가 충분히 쉽게 이길 수 있는 픽이었는데. 아, 뭐야, 빈결 두 개 났어. 오케이, 좋아요. 여기까지 하고 딱 뒤로 빼고. 잘하면 인파이터까지 잡을 수 있겠는데? 인파이터 잘 못하면. 스페이스바가 안 눌렸어. 잘못했어요. 아, 너무 세게 맞았죠 일단. 아, 또 스페이스바 못 눌렀다. 평타 치다가 많이 죽긴 했다. 아, 스페이스바 왜 이렇게 못 누르냐. 죽었냐 이거? 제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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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. 이상한까지 하면 딱 잡자.
아, 잡았디. 좋아요. 각을 안 썼거든요. 이거 어떻게 인파 되나? 해볼게요. 일단 한 콤 맞으면 무조건 죽고. 나 이번에 무조건 기회 나거든요. 나 이거 순타 빠졌죠? 됐다. 이거 한번. 한 번, 두 번. 좋았죠? 제발 많아! 와우! 오, 뭐야? 이거 상당히 실수했죠? 와, 방금 걸려 죽은 거였는데. 오케이. 이렇게 오랜만에 all kill 영상 찍었습니다. 형님도 오랜만이었습니다.